눈, 눈, 눈. 이거 타볼 거야. 이거 타볼 거야.
어이구, 잘 탔어?
차도 이거 보여줘봐. 응, 못해. 어려워, 못해. 언니, 어디 갔지요? 이거. 어이? 어이? 어디? 어이? 어이? 정동기, 정동기, 정동기. 검두지 아야해. 정동기 있어요. 안 만들어주세요. 여기 다 봤지요. 저기 다 봤어요. 아빠 믿어준 거야. 아빠 일어나. 누다 다. 아이고.
이거 뭐예요?
엄마 치마 입어서 어우 시렵다. 손 차갑다 그러다. 재밌게 놀다 왔어?
엄마 애플.
헉, 고마워.
망고 분지했어요.
헉, 망고 준비했어요? 누가 얘기해줬어?
아빠가.
아빠가? 진짜 신발 벗어? 들어와. <laughs> 아, 그거는 미는 거지. <laughs> 뭐야.
포크도요.
응, 포크도 여기 있어요. 뭐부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엄마 거.
응, 엄마도 있어. 루다 먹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일 먹방으로 돌아왔어요. 루다는 블루베리 먼저 먹었고요. 최근 요리들은 실패를 했지만 오늘은 대성공을 거두는 <laughs> 먹방이 되겠죠?
망고 먼저.
망고 먼저 먹을 거야?
어.
에이? <laughs> 망고는 물렁물렁해서 포크로 하기가 힘들어, 루다야. 손으로 먹어야 돼, 망고는.
응.
이거는 그냥 망고 아니고 애플 망고.
대표 망고.
응. 오. 맛있어?
응.
그냥 망고보다 더 맛있을걸?
포도 어디 것도.
응, 거기 있네. 천천히 먹어.
하나씩. 블루베리.
블루베리도 있네.
블루베리가 줘요.
할머니가 사주셨어? 씨가 있나? 샤인머스켓에 씨가 없는 거 아닌가? 씨 있었어?
응.
아, 씨가 있었어? 샤인머스켓에 씨가 있나 보다.
엄마. 잡았어요.
그러네. 포크로 잘 찍었네.
이거 다 먹으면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제 눈썹만 보이시죠? 네, 그래요. 저 눈썹 문신했어요. <laughs> 오늘 과일들은 빨주노초 파남보 컬러별로 한 건데 딸기, 귤, 망고, 샤인머스켓, 바나나, 블루베리. 딸기는 마침 딱 오늘 루다 작은 고모가 보내주셨어요. 큰 사이즈 딸기 킹스베리예요. 루다 얼굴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 <laughs> 루다도 있잖아.
엄마, 이거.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 부분 먹으면 맛이 없지. 밑에 빨간 부분을 먹어야지. 갈비 뜯는 것 같아. 맛있어? 산적이 사냥하고 나서 갈비 뜯는 느낌이야. 아이고. 루다야, 천천히. 루다야? 루다야. 루다, 엄마 말 안 들려?
미안. 망고 어디 갔지요?
망고는 사라졌어요. 망고와 블루베리는 끝났네요.
포도.
딸기 엄청 맛있다. 루다 배부르겠다.
간지러워.
이게 과일에 신 게 닿으면 루다가 턱이 좀 따가운가 보더라고요.
망고 더 줘요.
망고 더 줘요?
응. 망고.
망고.
떠줘요.
망고 많이 사야겠다.
빵.
빵같이 생겼어?
응. 딸기.
이게 딸기 사이즈가 커서 <laughs> 그래. 이게 한 입을 보셔야 되는데 너무 웃긴데. 루다, 잠깐만. 나름 꽤 많이 베어 먹었어요. 꽉. 과일 먹을 때 제일 뿌듯해. 제일 잘 먹으니까.
꾸까까까. 꾸까까까.
과일 먹으니까 행복해?
안 국게.
안 행복해? 정말? 다 치워야겠다 그러면.
행복해.
<laughs> 행복해?
물물.
천천히 마셔.
천천히 맞아.
루다 오늘 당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후에베이.
블루베리 찾았어?
또 줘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먹방을 시작한 이래 가장 잘 먹은 느낌이에요. 쉬지 않고.
떠줘요.
자, 그럼 다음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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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